안녕하십니까. 제주의 이영찬입니다. 8월 23일입니다. 토요일 제주경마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주경마가 배당이 상당히 좀 많이 크게 터졌어요. 또 중간에도 뭐 인기마 접전에서 나온 경주도 있었는데, 뭐 대부분 경주들이 마지막까지 자, 복승식이 많이 나오면서 인기마들이 조금 많이 부러졌습니다. 부러졌고 휴양말 쪽에 조금 관심을 가졌어야 되는데, 자, 휴양말도 많이 출전을 하기 때문에 자, 현장에서 뭐 체중 변화가 조금 심했던 말들이 조금 들어오면서 자, 오늘 어려웠던 하루를 보내왔습니다. 이 자리를 통해서 제가 성적이 오늘 너무 저조했기 때문에 경마팬 여러분들에게 자, 죄송한 마음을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자, 내일도 뭐 7개의 경주가 펼쳐지고 있는데 또 대부분 또 휴양말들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경마팬 여러분들 내일도 오늘과 같이 자, 휴양마에 대한 상태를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8개의 경주가 펼쳐졌는데, 자, 오늘 8개의 경주가 펼쳐졌는데, 자, 성적이 제가 너무나 좀 초라한 성적을 보여왔기 때문에 경마팬 여러분들이 너무 죄송한 마음인데, 자, 1경주부터 조금 꼬였던 모습이었어요. 자, 8번마 제가 8을 놓고, 자, 백록챔프를 놓고, 자, 승부를 했는데 2번 날려 홈런, 자, 3번 대보, 그리고 가장 인기를 끌었던 4번마 금빛 신화를 이렇게 추천드렸는데, 자, 7번 천하평정이 마지막에 또 추입을 하면서 2번 날려 홈런을 목 차이로 이기면서 조금 아쉬웠어요. 자, 날려 홈런이 들어왔으면 25배, 거의 25배 정도의 또 적중이 되는데, 자, 복승식 131배가 나오면서 조금 아쉬웠던 경주 결과를 보였고, 자, 이 경주는 제가 주력 쪽이 조금 미흡했던 나머지, 자, 8번 셋보름을 놓고, 자, 10번마 무한도전 쪽으로 한번 좀 주력을 했는데, 자, 3번 봄날의 방어권으로 들어오면서, 자, 5.0배라는, 자, 적중을 하였지만 좀 미흡한 면이 있었고, 자, 3경주에는 믿음 행진을 놓고, 자, 2번마 태양광자가 자, 60km를 짊어졌기 때문에 조금 무너진다 그 생각하고, 비밀병기가 김준호 기수로 바뀌면서, 자, 주력 한 방을 때렸는데 조금 아쉬웠던 결과를 제가 또 보였습니다.
자, 오늘 보시다시피 거의 앞선, 자, 1, 2경주가 다 1, 2, 3경주가 다 앞선에서 또 들어왔고, 자, 4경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4경주는 뭐 휴양마필, 뭐 9번 황해가 선행을 갔지만 체중이 좀 무거웠는지 4코너 돌자마자 그냥 죽었던 모습이더라고요. 자, 전현준 기수가 탄 수비와, 자, 호락이 들어오면서 배당이 99.6배. 제가 중심에 세웠던 백록천주는 3착을 하면서 좀 아쉬웠던 결과를 보였습니다. 자, 5경주는 9번 미릉왕자를 놓고 뭐 인기를 끌었던 5번마 오등동과 그리고 3번마 초능력을 했는데 초능력이 너무나 못 뛰었어요. 4번마 마마골드가 선행을 잡고 또 도는 바람에, 자, 또 선행 선입에서 또 들어왔던 그런 결과였고, 자, 6경주도 마찬가지입니다. 6경주도 자, 1번마 명경지수와 9번마 히든카드가 선행 선입. 제가 4번 제주제왕을 좀 좋게 봐가지고 제주제왕 쪽으로 한번 좀 했는데 조금 아쉬웠던 결과, 자, 9번을 불러드리지 못했는데 9번이 자, 치고 나오면서 자, 배당이 짭짤한 배당이 나왔다고 봅니다. 자, 6, 7경주는 6번마 3단길이 무너질 수도 있다 했는데, 자, 천왕과 지금 꼴등을 하였고, 뭐 봉성대로 자, 이렇게 안고 갔지만, 자, 5번마 황해가 체중이 239kg까지 빠졌어요. 260대에서 239kg. 너무나 좀 말랐던 모습이었기 때문에 좀 덜 봤는데 역시나 휴양마필인 황해가 들어오면서 배당이 28.2배라는, 자, 왕대가리에 28.2배라는 높은 배당이 터졌습니다. 자, 마지막 경주에는 조금 의문이 갔는데, 자, 화중지현이 지금 3착으로 동순위로 하면서 무너졌던 그림. 자, 대왕대군 추천드렸고, 자, 6번 좀 웅진대서 쪽으로 좀 갔는데 역시나 정명열 기수가 자, 웅진대성을 컨트롤 못했고, 자, 5번마 웅진신화가 선행할 줄 알았는데 선행을 잡지도 않고 4번마 대명성이 그냥 편안하게 선행을 가는 바람에 4번 대명성이 지금 또 우승을 하면서 또 배당도 29.9배라는 또 배당이 터져 나왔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본다면 지난주와 조금 비슷한 결과가 나왔죠. 경마팬 여러분들, 제가 조금 미흡한 면이 있었지만 지난주와 거의 비슷한 결과, 자, 앞선에서 많이 끝났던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렇지만 뭐 내일 경주는 좀 그렇지 말라는 또 의문이 보였던 그런 경주가 많기 때문에 내일도 그냥 제가 훈련 때 보는 마필 그런 위주로 한번 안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경주부터 풀어가기 전에 추천 경주는 4경주와 6경주입니다. 추천은 4경주와 6경주이기 때문에 경마팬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1경주부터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주마 900입니다. 모두 12가 나오고 있는데, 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휴양말들이 많이 지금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3번마 제일명, 그리고 9번마 네온빛, 그리고 6번마 원평가속도. 이 3두가 지금 휴양을 다녀왔어요. 휴양마입니다. 자, 휴양마인데, 자, 지금 휴양을 다녀와서 뭐 마필은 뭐 이상이 없어요. 이상이 없는데, 자, 3번마 제일명이 훈련 때 보면 다리에 조금 많이 힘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확연히 휴양 가기 전과 지금의 걸음 변화는 저는 확연히 왔다. 자, 매번 늦은 추입을 하면서 아쉬웠던 결과를 보였지만, 자, 8월 7일 날도 주행검사 때 본다면 마지막에 치고 올라오는 걸음, 매번 늦은 추입을 했기 때문에 좀 성적이 저조했지만, 자, 마지막에 치고 올라왔던 걸음이 워낙에 좋았고, 훈련 때도 병합을 하는데도 너무나 좋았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3번마 제일명을 이번 경주 좀 강력하게 보고 싶은 그런 말로 한두로 뽑고 싶습니다. 자, 제일명을 좀 좋게 본다면, 자, 6번 원평가속도가 지금 뚜렷한 선행마가 없어요. 이번 경주가 선행마가 없기 때문에, 자, 원평가속도가 선행을 잡을 수 있는 찬스인데, 자, 원평가속도가 지금 3등급, 4등급에 뛰는 노왕과 병합을 하는데도 주행이 많이 안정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지금 외부에서 훈련이 되어 있는지 마필 자체 밸런스 자체가 달라졌고, 이 마필이 데뷔전 때 선행을 잡고 2착을 들이댔는데, 그때 대가리 쳤던 말이 4연승을 달리는 천상화신과 병합을 했던 그런 모습이었는데, 이 마필은 선행을 나간다면 주행이 안정되면서 더 뛰는 말이기 때문에, 자, 6번 원평 가속도 충분히 가능성이 열려져 있고, 자, 문제는 9번 네온빛이에요. 자, 네온빛이 매번 체형이 얇은 마필로, 자, 휴양을 다녀와서 직전보다 저는 좀 탄탄해진 모습, 자, 힘이 많이 차있고 탄탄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지금 2조 마방으로 옮겼고, 2조에서 자, 매번 적인 승부 의지를 보이는 전현준 기수로 올라타었습니다. 자, 이 마필이 기록면에서도 매번 꾸준하게 뛰었고, 자, 이번에는 직전보다 말이 저는 더 힘이 차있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자, 네온빛도 충분히 뒷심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전략이다. 자, 3번, 6번, 9번이 휴양마들이 지금 훈련 때 보니까 마필들이 다 좋아진 모습이고, 자, 외곽에는 10번 천상의 별이 자, 직전 경주 2착을 들이대면서 많이 팔리게 생겼는데, 자, 이 마필이 출발이 좀 늦고 지금 게이트가 외곽을 맞으면서 자, 초반 전개가 추입으로 타야 돼요. 좀 불안한 인기마지만 그래도 뒷심이 워낙에 좋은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10번 천상의 별까지 한번 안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뭐 현장에 가서 다시 한번 살펴봐야겠지만 3번, 6번, 9번, 3번, 6번, 9번 쪽으로 조금 힘을 싣겠고, 자, 10번마, 기존마에선 10번마 천상의 별만 방어하는 제주 1경주였습니다. 자, 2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마 1000m 경주 모두 12가 아웃두가 나오고 있는데, 자, 이번 경주는 조금 변화가 있는 마필이 있죠. 자, 4번마 황금대예요. 자, 직전 경주 제가 달빛소리에 황금대 한방 주려 때렸는데 달빛소리가 무너지면서 황금대가 우승을 거뒀죠. 자, 이번에는 전현준 기수가 아닌 정명일 기수로 바뀌었어요. 정명일 기수로 바뀌었고 핸디 중량도 5.5kg가 오른 58kg를 짊어졌기 때문에 자, 이 마필을 중심권에 놓고 가기는 조금 불안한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를 위해서 4등급에 뛰는 다리강자와 병합을 하는데 걸음은 상당히 좋아요. 직전과 비슷한 걸음은 탄력적인 걸음을 보여주고 있지만, 자, 그래도 핸디 중량 58kg라면 충분히 이 마필을 중심권에 놓기 가기엔 불안하고, 자, 직전에 제가 방송에도 말씀드렸듯이 추천해드렸는데 아라장군이 배당을 터뜨린다면 아라장군이다. 자, 아라장군이 직전에도 발주도 빨랐고 태흥강자와 워낙에 빨랐던 그런 모습이었기 때문에 선행을 잡지 못했지만 마지막까지 꾸역꾸역 올라왔던 모습이고, 자, 훈련 때가 이 마필이 원래 안 뛰는 마필이었어요. 훈련 때는 아예 꼬장을 부리면서 안 뛰던 마필이었는데 휴양 이후에 주행이 상당히 많이 잡혀가면서 훈련 때도 가벼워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자, 이번에 게이트 3번 또 선행을 잡는다면 충분히 가능성이 열려져 있다. 3번 아라 장군도 이번 경주 가능성이 열려져 있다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3번, 4번이 앞선을 주도한다면 이 두 마필이 다 무너진다. 뒤에서 올라올 수 있는 마필, 저는 두 마필을 보자면, 자, 직전에 조금 아쉬웠던 경주 6번마 서부대장. 자, 이성민 기수와 호흡이 좀 덜 맞았는지 조금 추입력이 안 되더라고요. 자, 이번에는 저기만장인 임재관 기수를 올려놓았고, 자, 이 마필이 임재관 기수가 호흡 마실 때 7월 18일 날 강력한 추입력, 좀 너무 늦은 추입을 했기 때문에 대방가한테 2분의 1만 시차로 졌지, 자, 올라오는 걸음은 워낙에 좋았던 모습이고, 훈련 자체도 자, 이번에 조교사님이, 이준호 조교사님이 상당히 공들였고, 자, 그리고 한 마리 더 보자면 제가 좀 강력하게 보고 싶은 말이 8번마 세계의 전설입니다. 자, 세계의 전설이 직전에 휴양을 다녀와서 적응을 하는데, 자, 너무 외곽, 초반에 너무 힘을 쓰면서 너무 외곽을 돌았던 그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문현진 기수가. 자, 이번에는 한번 적응을 했기 때문에 직전과 같은 실수를 하지 않을 겁니다. 자, 훈련 때도 마필 상태 이상이었기 때문에 저는 8번 세계의 전설을 가장 좀 눈여겨보고 싶은 그런 경주예요. 자, 이번 경주는 8번을 놓고 3번 아라장군, 4번 황금대, 6번 서부대장까지 보는 제주 2경주였습니다. 자, 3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마 1000m 경주 모두 또 아웃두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좀 충마 선정이 좀 중요하다고 보는데 가장 인기를 끄는 말은 6번마 고속질주예요. 자, 고속질주가 직전에도 휴양을 다녀서 한번 적응을 하고 바로 3차 꾸준하게 뛰는 마필이에요. 직전에는 뭐 앞선이 버티면서 아쉽게 목차였지만, 자, 하늘천 탐납이상. 자, 이 마필들이 들쑥날쑥한데 이 마필이 단점이 하나 있어요. 체중이 너무 안 나와요. 235다마예요. 253, 35이기 때문에 강도 높은 훈련을 시키지 못하는데 체식 상태가 워낙에 좋지 않기 때문에 체중이 마이너스가 난다면 이 마필은 불안한 인기마로 보시면 될 것으로 봐요. 자, 이 마필이 불안하다. 이 마필이 저는 무너진다고 생각한다면, 자, 안쪽에 있는 1번마 광품천리는 직전에 휴양을 다녀와서 승군전을 치렀습니다. 승군전을 치를 때도 뭐 피지컬, 명품 명장, 고차원 등 상대가 강했고, 자, 이번 경주를 해서 자, 오늘 8경주에 뛰었던 원동이2와 병합을 하는데도 자, 탄력적인 걸음이 계속 보였던 그런 모습이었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그런 모습이었기 때문에 자, 1번 광품천리, 자, 승군전을 치렀다면 선의권에서 충분히 가능성이 열려져 있고, 자, 그리고 홍이여걸, 자, 홍이여걸이 직전에 선행을 잡지 못했던 모습이었지만, 자, 이번에는 선행을 잡을 수 있는 그런 찬스를 맞았습니다. 선행을 나간다면 가능성이 있고, 자, 태왁은 습성 추입으로 바꾸면서 와, 확연히 마필이 상당히 잘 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자, 이번 훈련 때도 뭐 새벽천하라든가 그런 마필들과 병합할 때도 탄력적인 걸음이 계속 꾸준하게 보입니다. 다만 주행이 내측기대만 잡힌다면 그만큼 더 뛸 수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1번, 2번, 3번 충분히 눈여겨봐야 되겠고, 자, 제가 뭐 다시 한번 놓고 싶은 말은 7번마 달빛소리. 달빛소리는 왜 이렇게 못 뛰는지 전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뭐 훈련 때 뭐 체형이나 걸음 너무나 좋았던 모습이었고, 자, 이번에도 자, 훈련 때도 자, 마필 상태 이상이 없었습니다. 그만큼 훈련 자체가 잘 되었는데, 자, 오늘 좀 무한도전이 무너졌지만, 자, 웅비채광과 병합할 때도 마필 상태는 이상이 없었습니다. 60kg를 짊어졌다 하더라도 저는 휴양을 다녀와서 한번 적응을 했다면 이때보다는 좀 더 나은 결과를 보여줄 수 있다. 저는 7번마 달빛 소리를 가장 강력하게 보여줄 수 있다. 7을 놓고 안쪽에 있는 1번, 2번, 3번 쪽으로 7을 놓고 1번, 2번, 3번 쪽으로 좀 눈여겨보고 싶은 제주 3경주였습니다. 자, 제주 4경주입니다. 제주마 1110m 경주. 제가 첫 번째 추천 경주로 드리는데, 자, 이번 경주는 뭐 인기마 접전에서 끝날 수가 있겠지만 인기마들이 핸디 중량이 상당히 높아요. 자, 상당히 높지만, 자, 불안한 인기마도 있지만 그만큼 자기 기량을 발휘할 수 있는 인기마가 있기 때문에, 자, 그만큼 자기 기량을 발휘할 수 있다. 자, 새벽천하 59kg, 모나파크가 60kg, 그리고 10번마 태흥신곡이 58kg를 짊어지면서, 자, 이 3두가 지금 핸디 중량이 상당히 높아요. 자, 뚜렷한 선행마가 없는 이런 편성입니다. 자, 선행마가 없기 때문에 어떤 마필이 앞선에 치고 나가느냐에 따라서 승패가 달라지는데, 자, 1번, 8번, 10번이 인기를 끌겠는데 이 마필을 제외하고도 그만큼 능력을 끄집어낼 수 있고, 복병마 한두가 전개면에서 능력 발휘를 할 수 있는 녀석이 지금 튀어나왔어요. 이번 훈련 때 보니까 매번 부진했지만 이번 훈련 때 보니까 너무나 좋아진 모습입니다. 자, 8번마 모나파크는 훈련 때 말이 좋지만 60kg의 직전과 같은 전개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불안한 인기마로 보고 있고, 자, 10번 태흥신곡은 직전과 달리 휴양 58kg를 적응했기 때문에 자, 추입력을 발휘할 수 있고, 자, 1번마 새벽천하는 게이트 2점에 강도 높은 훈련을 시켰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열려져 있습니다. 저는 불안한 인기마로 하면 8번마 모나파크를 보고 있기 때문에 1번, 10번은 안고 갑니다. 안고 가고, 자, 복병마 이 두 두가 있습니다. 복병마 두 마리가 있는데, 자, 훈련 때 변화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마필 쪽으로 관심을 가지면서 들어가는 제주 사경주이기 때문에 제주 사경주는 강도 높은 훈련시킨 만큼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마필 1번, 10번 중에 있습니다. 1번, 10번 중에 중심에 세워놓고 들어가는 제주 사경주 경마팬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5경주입니다. 제주마 1110m 경주 모두 7두가 나오는 조촐한 경주인데, 자, 이번 경주는 좀 의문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동마맨, 자, 곽석, 자, 웅비체가 김한남. 자, 왜 원효일 기수가 안 타고 김한남 기수가 타는지 좀 이해가 가지 않지만, 자, 웅비최강은 뭐 직전 경주에서도 자, 우승을 거두면서 상당히 좋아진 모습. 자, 이 마필은 뭐 혈통도 매번 마찬가지예요. 내측 기대만 잡힌다면 충분히 기대를 할 수 있고, 자, 이 마필은 웅비최강은 김한남 기수가 올라타서 우승한 적도 있어요. 그만큼 우승한 적도 있기 때문에 최근 들어서 상태가 올라왔고 54.5kg라면 충분히 또 선의권에서 자기 기량을 발휘할 수 있는 마필로 보고 있습니다. 자, 2번 웅비최강은 안고 가는데 1번 돈마맨이 이번에 곽석 기수로 바뀌었고 58kg라면 충분히 무너질 수 있는 그런 마필로 보고 있다. 자, 1번은 불안한 인기마로 보겠고, 자, 문제는 5번마 이기자죠. 이기자가 지금 연승을 하면서 왔는데 심하게 내측 기댐을 합니다. 이번 경주 훈련 때도 본다면 계속 내측으로 기대던 마필. 자, 그렇지만 직전 1000m에서도 우승을 하였고, 그때 쌓았던 번기 저항이 직접 다음 경주에서 바로 우승을 하면서 그만큼 능력을 보였던 말인데, 이 기자는 힘대로 뛰어요. 뭐 혈통 기대치가 드림매직, 뭐 이치 등 혈통 기대치가 상당히 우수한데 주행만 안정된다면 이 마필은 힘대로 뛰는 마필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열려져 있고, 자, 3번마 남문대로가 지금 저기만장인 문현진 기수를 지금 올려 태웠습니다. 자, 문현진 기수를 올라 태웠는데, 자, 직전에도 뭐 내측으로 좀 기대면서 좀 아쉬웠던 결과, 그렇지만 주행검사 때 상당히 잘 되었고, 자, 이번에도 뭐 다시 한번 문현진 기수를 올라타면서 강공이 예상되고 선입 전개가 가능한 그런 또 편성을 만났기 때문에 한번 남문대로 충분히 안고 갈 수 있겠고, 자, 6번마 흑룡시대가 박지혜 기수가 아닌 곽용남 기수로 바뀌었습니다. 자, 곽용남 기수로 바뀐다면, 자, 선의권에서 충분히 자기 기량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자, 8월 8일 날은 오늘 마마골드 대가리. 자, 바로 대가리 쳤고, 봉성대로 승군전에서 바로 3차. 상대가 워낙에 강해서 무너졌을 뿐 주행이 상당히 안정되면서 자기 기량을 발휘할 수 있고, 곽용남 기수가 상대가 강했었지 2착을 들이대면서 그만큼 자기 기량을 발휘했던 마필이 6번 흑룡시대이기 때문에 저는 이번 경주 6번 흑룡시대를 가장 강력하게 보고 싶은 그런 마필이에요. 6번을 넣고 2번, 3번, 5번. 자, 6번 놓고 2번, 3번, 5번. 자, 5번이 가장 강력한 인기를 끌겠지만 내측으로 기대는 빠가 때문에 늘어난 거리가 더 불리할 수 있다. 그러면 6번마 흑룡시대가 곽용남 기수와 너무나 호흡이 잘 맞기 때문에 6번을 또 중심으로 2번, 3번, 5번을 안고 가는 제주 5경주였습니다.
자, 제주 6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마 1110m 경주 모두 8두가 나오고 있는데, 자, 이번 경주 두 번째 추천 경주로 잡았습니다. 자, 두 번째 추천 경주, 조촐한 경주로 이렇게 볼 수 있겠지만, 자, 예상외로 지금 핸디들이 다 높아요. 자, 58km. 자, 전동미르 60km. 자, 아신 60km. 자, 이런 마필들이 지금 다 핸디가 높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또 추임마입니다. 자, 추임마이기 때문에 또 불안 요소도 있겠지만, 그래도 여기서 지금 마필이 지금 최근 들어서 강도 높은 훈련을 시킬 때도 마필이 좋아진 마필이 한두가 있더라고요. 자, 그 마필을 이렇게 중심에 놓고, 자, 3번 무주미소가 지금 많이 팔릴 수밖에 없겠죠. 직전에 우승을 하였고, 2착을 들이댔고, 자, 6번마 청룡시대가 직전에 많은 인기를 끌었지만 출발이 늦으면서 그만큼 걸음만 했고, 7번마 소문 그대로, 자, 임재광 기수와 호응을 맞춘다면 좀 더 능력을 발휘하는데, 자, 1110m라서 조금 선행을 잡지 못한다면 무너질 수 있겠지만, 자, 뚜렷한 선행마가 없는 이런 편성이라면 선행을 잡을 수 있는 찬스가 맞았습니다. 선행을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 전까지 한번 고려하겠는데, 자, 여기서 마필, 제 눈에 들어온 마필 한두를 놓고, 자, 핸디가 불안한 인기마지만 그 마필을 놓고 인기마, 아까 말씀드렸던 이 3두 쪽에서 충분히 안고 가는데, 이 3두 쪽에서 뭐 마필 한두가 조금 불안하다 그러면 폭탄마까지 한번 안고 가는 제주 6경주이기 때문에 6경주 어떤 마필이 들어올 줄 모릅니다. 배당도 떠있는 배당이지만 그만큼 그래도 훈련 때 상태가 너무나 올라온 마필 중심으로 추천을 하는 제주 6경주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제주 마지막 7경주로 넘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마 1000m 경주, 1200m 경주 모두 12가 나오고 있는데, 자, 이번 경주는 예상외로 자, 충마 선정이 상당히 중요한 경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충마 선정이 중요하지만 직전에도 능력을 보였던 1번마 으뜸천하. 자, 휴양 이후에 더 뛰더라고요. 직전에도 주행이 좀 불안했던 모습이었지만 대왕대군을 이기면서 우승을 하였고, 굳이 선행이 아닌 선입으로도 능력을 발휘했습니다. 자, 이번 경주 다시 한번 전현준의 게이트까지 1번을 맞으면서 선행을 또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편성이기 때문에, 자, 1번 으뜸천하는 뭐 현장에서 이상만 없다면 연투가 가능한 마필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만약에 뭐 제가 뭐 1번이 좀 좋지 않다면 좀 대안할 수 있는 말이 2번마 명성황제인데, 자, 명성황제가 왜 직전에 왜 뒤에서 있었는지 좀 아직도 이해가 가지 않지만, 자, 이 마필은 승군전 적응을 하였고, 자, 휴양 이후에 마필 자체가 밸런스 자체가 상당히 달라진 마필이에요. 자, 이번 훈련 때도 지금 강영진 조교사님이 훈련을 시키는데 말이 너무나 좋아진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번 명성황제는 언제든지 뒷심을 발휘할 수 있고, 자, 그리고 일대 명성이 강수환 기수가 호흡 맞출 때 대차로 한번 우승한 적이 있습니다. 자, 대차로 우승한 적이 있는데, 자, 이 마필은 굳이 선행이 아닌 선입으로도 그때 강수환 기수가 붙들고 우승을 하였어요. 3월 29일 날 대차로 우승할 때도 그만큼 힘이 좋은 말이고 휴양을 다녀와서 한 번을 적응하면서 건너갔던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8번 일대 명성은 핸디 중량이 57.5까지 떨어졌다면 충분히 가능성이 열려져 있다. 자, 8번 일대 명성도 한번 눈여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약에 뭐 계속 폭탄마였던 7번 천일수가 최근 들어서 마필도 좋아졌고 역으로 훈련시키면서 계속 꾸준하게 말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문현진 기수라면 선의권에서 충분히 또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 7번 천일수까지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같은 주류에서는 뭐 앞선에서 끝난다. 1번 으뜸천하, 2번 명성황제, 7번 천일수, 8번 일대 명성까지 보는 제주 7경주였습니다. 자, 오늘 7개의 경주를 다 풀어봤는데, 자, 휴양말 쪽으로 조금 많이 컨셉을 좀 가졌어요. 자, 대부분 경주들이 휴양마 컨셉이지만 그래도 인기마에서 또 입상할 수 있는 전력들이 있고, 휴양마들 자, 현장에서 한번 상태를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또 그리고 핸디가 높은 말들이 상당히 무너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점까지 한번 고려하면서 경마팬 여러분들 잘 풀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토요 경마 방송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주 야간 경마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